안녕하세요. 예수목장교회 이노윤 목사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기독교 강요 일 권 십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그 일 절부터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을 계시하시기 때문에 그거를 자증성이라고 하는데, 그것으로 우리의, 우리가 믿음을 갖기에 충분하다. 다른 그 우상이나 형상을 만들 가치가 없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교황주의자들은 그 형상과 우상이 그 좀 무식한 사람들에게는 종교심을 키우는데 유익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그런 궤변을 얘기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팔 절 보시면 오늘 계속 이어서 그 우상의 실체에 대해서 칼빈이 파헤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팔 절 보시면 우상의 기원은 마음에 품은 것을 표현하고 그 형상을 믿는 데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사, 우리는 사람의 천성은 이른바 우상들의 영원한 공장이라는 사실을 추론할 수 있다. 홍수 후에 세계에는 어떤 모습의 재생이 있었다. 그러나 여러 해 지나기 전에 사람들은 자기들의 육욕을 채우고 신들을 빚어냈다. 노아 홍수가 살아있, 노아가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세 사람들의 마음은 타락하여져서 우상을 만들어 낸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교만함과 무모함이 가득하여 그 자체의 이해력, 이해력을 쫓아 감히 하나님을 형상화하고 게으름에 빠져 꾀를 부리며 무엇보다 아둔한 무지에 압도되어 헛되고 어리석은 환영을 하나님이라고 품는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악들의 새로운 사악함이 가미가 됩니다. 즉 사람은 자기가 내적으로 품은 것을 자기의 작품 가운데 표현해내고자 하는 일을 감행한다. 그러므로 마음은 우상을 잉태하고 손은 그것을 출산한다. 네. 이스라엘 사람들에 의해서 보듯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육체적으로 현존하시는 분으로 제시하지 않는 이상 자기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데, 이것은 우상숭배의 기원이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보시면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은 모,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을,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예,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진정 그들은 자기들이 경험한 그 많은 기적들을 자기의 능력으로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얼굴을 표상하는 육체적 상징을 눈으로 식별하지 않는 이상 그가 자기들과 가까이 계심을 확신하지 않은 것입니다. 날마다 경험이 가르쳐 주듯이 육체는 육체를 닮은 어떤 가공물을 손에 넣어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형상이라도 있는 듯이 우매하게 위로를 얻기 전까지는 항상 불안에 떤다. 사람들은 세계가 지음을 받을 때부터 거의 모든 세대에 걸쳐 이 눈먼 욕정을, 욕정에 복종하기 위해 상징물들을 세우고 자기들의 우상의 눈앞에서 거닐고 있는 하나님을 믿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보시면 우상 숭배는 우상 안에 없는 신성을 예배한다. 이러한 헛것에는 즉시 숭배가 따르는데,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들이 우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자신을 응시한다고 여기게 되면 또한 그것을 그 자신을 그것으로서 예배하려고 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끝내 모든 사람은 자기들의 마음과 눈을 그것들에 고정한 채 한층 야수와 같이 흉물스러워지기 시작하고 그것들 속에 마치 어떤 신성이 들어있기라도 하듯이 압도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찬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우상들을 신들로 간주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 가운데 어떤 신성의 어떤 힘이 내주하고 있다고 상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이나 피조물이 당신 자신에게 표상하는 것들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하여 무릎을 꿇을 때 당신은 이미 어떤 미신들에 현혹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우상을 예배하는 것이나 우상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는 어떤 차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예들이 우상들에게 표해, 표해질 때 그 예배가 어떤 식으로 드려지든 그것은 언제나 우상 숭배이다. 하나님은 미신적으로 예배받기를 싫어하지 않으시므로 우상에게 부여되는 것은 무엇이든 하나님에게서 빼앗은 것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아우구스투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다 순수한 종교에 속한 자들은 자기들이 우상도 악령도 예배하지 아니하였으며 단지 예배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의 표징을 물질적인 형상을 통하여 응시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실입니까? 모든 우상 숭배자들은 그들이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여기에서 언급된 것과 다를 바 없는 마음의 충동을 지닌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인 이해를 만족하지 않고 우상들로부터 좀 더 확실하고 좀 더 친근한 인상이 자기들에게 주어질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이 일단 이렇듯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모방을 탐닉한 후에는 마침내 이로부터 파생하는 새로운 눈속임에 현혹되어 하나님이 형상들 가운데서 자기들의 힘을 발휘하신다는 상상을 하는 데까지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우상으로 숭배하는 것은 우상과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실로 우상을 응시하고 기도하거나 숭배할 때 그것이 자기들의 소리를 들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나 간구하는, 않거나 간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수여된다고 소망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어거스틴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 앞에 마음을 다 뺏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여러 곳에서 옛날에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나무과, 나무와 돌과 간음하고 있다고 비난하기를 멈추지 않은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칠 절 보시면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에스겔 육 장 이사야 사십 장 십구 이십 절 보시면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이러한 일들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어, 일어나지 않은 그리스도인에게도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 날마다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나물과, 나무와 돌 가운데 육체적으로 하나님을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보시면 우상 숭배를 우상 섬김이라는 명목으로 합리화하는 교황주의자들. 이번에는 교황주의자들이 명칭을 바꿔가지고 우상 숭배를 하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라트리아라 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어, 둘리아라고 하는데, 그들이 자, 그들은 자기들이 섬김이라고 부르는 예배를 통해서 불의를 행하지 않고 조상과 화상으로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다고 가르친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 예, 그 섬기는 것이지 우상 숭배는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 아니다. 네. 이렇게 명칭을 바꿔치기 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라트리아라는 말은 예배하다는 뜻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형상들을 예배하지만 예배하는 별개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에요. 자기들의 우상 숭배를 둘리아라고 한다면 우상에 섬기는 것뿐이라고, 그것은 우상 숭배가 아니라고 고집해도 그것은 예배, 예배, 예배하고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칼빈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간음하는 사람과 살인한 사람이 자기의 범죄를 다른 명칭으로 얼버무려, 얼버무리려 한다고 해서 죄책을 피할 수 없듯이 만약 그들이 자기들이 저주할 수밖에 없는 우상 숭배자들과 어떤 명분에서든 차별이 되지 않는다면 그들의 교모한 고안품인 이러한 명칭에 의해서 그들의 죄책이 면제된다는 것은 불합리하다. 오히려 모든 악의 원천은 그들이 우상 숭배자들과 벌이는 터무니없는 경쟁에 있다. 이들은 서로 다투어서 앞다투어 상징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위한 마음을 자기들을 위한 하나님을 표현하고 자기들의 천품을 다하여 그것들이 자기들의 것들과 뒤섞이게 하여 그것들을 자기들의 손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보시면 형상이나 조형 자체가 아니라 그것들을 우상으로 만드는 거나 섬기는 것이 불법이다 라고 말합니다. 조각들이나 회화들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영광과 우리 선을 위하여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이고 선하게 쓰면 아주 유익하지만은 전용이 되어 잘못 오용이 되면은 파멸에 이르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대신에 형상 자체를 예배하는 것 못지않게 형상 자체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 역시 허용될 수가 없다. 그러므로 나는 오직 눈에 담을 수 있는 것만 그려지고 새겨져야 한다는 입장을 견지한다. 우리는 우리 눈의 지각을 훨씬 넘어 있는 하나님의 어미를 볼품없는 환영들로 오염시키지 말도록 하자. 네. 형상들을 사용하는 것이 그 자체로는 어떤 악도 내포하고 있지 않더라 하더라도 가르친 데는, 가르치는 데는 아무 가치가 없음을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삼 절 보시면 우상 숭배는 물론 우상 자체도 은총을 받는데 무가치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그것들이 영예로운 숭고함을 지닌 자리에 앉게 되어 기도하는 사람들과 제물을 드리는 사람들이 거기로 주의를 기울이게 되자 그것들은 지각과 영혼이 없음에도 생기 있는 지체들이나 지각 있는 것들을 빼담아 연약한 사-, 마음들에 영향을 주어 마침내 그것들이 살아 숨쉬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 또 다른 곳에서는 우상의 지체들이 지닌 이러한 형상은 우리 몸 안에 있는 마음으로 하여금 우상의 몸과 실제 몸을 유사하게 보이도록 지각하게 한다고 여기게 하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그렇게 생각하도록 강요한다. 그리고 우상들은 불행한 영혼을 굴복시키는 데 한층 강력하다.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주님이 자기 말씀으로 거룩하게 구별하신 저 생생한 표상들 외에 다른 형상들을 취하는 것은 여한 경우라도 성전의 거룩함에 합당하지 않다. 칼빈의 주장은 바로 세례와 성찬이면 충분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식들은 한층 열정적으로 우리의 눈길을 끌게 할 뿐 아니라 한층 생생하게 우리 마음에, 마음을 감동시켜 사람들의 재능으로 교묘하게 고안된 것들을 찾게끔 한다. 보라, 우리가 교황주의자들을 믿을지라도 그 무엇으로 대체될 수 없는 이 비교할 수 없는 형상의 은총을. 예. 칼빈은 우상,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자면 칼빈은 모든 우상이 마음에서 부패한 마음에서 비롯됐고 그것을 그것이 하나님으로든 그것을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으로 예배하든 점점 사람의 마음을 미혹되어 미신적 길을 잃어버리는 그런 미신적 신앙을 낳는다고 말씀하고 있고, 세례와 성찬으로 충분하다. 하나님의 말씀과 교리로 충분하다. 보이는 것을 굳이 요구한다면 세례와 성찬이면 아주 충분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